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어, 부안로컬푸드직매장 개장 후 한 달 소식과 텃밭할매 농산물 꾸러미 활용하기, 활용하여서 샐러드 쌈채소로 영양듬뿍 맛있고 어, 영양듬뿍 샐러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음, 부안로컬푸드직매장은 오월 이십팔일 임시 개장하고 유월 사일 개장한 이후 한 달여 동안 칠천여 명이 찾아 일억 오천여만 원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히 직매장 전체 매출액 구십 퍼센트가 백십여 생산농가와 오십여 개 식품가공업체에 환원되면서 출하 농가를, 농가들 역시 큰 만족감을 보이고 있으며 직매장 출하를 희망하는 농가의 문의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받아온 텃밭할매 농산물 꾸러미를 보겠습니다. 농산물 꾸러미에는 애플, 수박, 고구마순, 단호박, 꽈리고추, 닭게장, 양파즙, 복숭아, 쌈채소 등 많이도 들어 있습니다. 중 쌈채소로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추, 석, 적상추, 적근대, 청근대, 깻잎, 쑥갓, 복숭아, 애플수박, 단호박 등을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물기를 빼고 먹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단호박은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줍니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는 농산물 꾸러미에 들어있던 양파즙 조금 넣고 매실 액기스 조금 넣고 마요네즈, 케찹, 설탕, 식초를 넣어서 잘, 아, 땅콩버터도 넣어줍니다. 잘 저어서 준비하고요. 샐러드는 같은 크기로, 적당한 크기로 먹기 좋게 잘 잘라줍니다. 음, 상추도 썰고요. 어, 복숭아도 썰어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얇게 잘 썰어주면 먹기가 더 편하겠죠. 또 애플 수박도 썰어주고 단호박 전자레인지에서 구워 놓은 거 그것도 얇은, 얇게 잘 썰어줍니다. 어, 여기에 집에 있던 오렌지도 섞어주고 또 블루베리도 섞어주고 이 썰어놓은 재료들을 잘 섞어서 준비해 둡니다. 냉장고에 들어있던 목삼겹도 어, 프라이팬에 잘 구워서 잘게 썰어줍니다. 재료들이, 재료, 샐러드 재료들이 준비되었으면 음, 잘 섞어서 접시를 준비해서 어, 접시에다가 켜켜이 담아줍니다. 구워놓은 고기도 담고 애플수박도 담고 복숭아도 담고 아까 샐러드 잎 채소들도 어, 켜켜이 잘 담고, 아, 도마도도 있었네요. 방울토마토도 담고 만들어 놓은 소스를 잘 고루 섞이게 다 잘 뿌려줍니다. 켜켜이 담아 봅니다. 고기도 넣고 어, 보기에도 좋고 영양 듬뿍 맛있는 샐러드가 완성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야채 맛있네.
음, 소스도 맛있게 됐나요?
네, 맛있게 됐어요.
이거 부안 로컬푸드 텃밭할매 신선 채소예요.
간, 간도 맞고, 음, 맛있게, 맛있게 되었구만.
쌈채소들.
그 부안 로컬푸드에서 검사 마친 농가들이 텃밭할매 농부들이 지어서 직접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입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먹거리에다가 집에 있는 채소들도 곁들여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채소들로만 잡을 수 없는 것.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